자고 나면 잊혀진다. 기억에 반의 반 다 있던 숨소리도 아픔도 조금씩 술 마시면 앗아간다. 찬란한 우리 둘 그렇게 다 지워줘도 그 반은 남는다. 반의 반, 그 반의 반, 그 반이라도 나는 너를 붙잡고 싶다. 참는다, 나 참는다. 어떤 눈물로도 네가 씻기지 않게 참는다. 자고 나면 후회한다. 널 떠나 보낸 걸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을 놓치지 말 것을. 반의 반, 그 반의 반, 그 반이라도 나는 너를 붙잡고 싶다. 힘들다, 나 힘들다. 나 없는 널 떠올리는 그것만으로도 반의 반, 그 반의 반, 그 반이라도 나는 너를 붙잡고 싶다. 참는다, 나 참는다.
어떤 눈물로도 네가 씻기지 않게. 반의 반, 그 반의 반, 자꾸만 없어지는 널 붙잡고 싶다. 반의 반.
네, 정지찬 씨 노래 잘 들었습니다. 이승환 씨하고 함께 불렀는데 반의 반?
네.
이거 정지찬 씨 곡이라면서요?
네. 처음에 그 한 십 년 전 얘기인데요.
네.
이승환 씨가 그 굉장히 사랑 때문에 힘들어했던 시기였는데 저도 그때 굉장히 사랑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녁 때가 되면 이제 자야 되는데 아, 이게 잠이 안 오잖아요.
네. 네. 네.
슬픔 때문에 생각이 나고.
네. 그렇죠.
그래서 아, 형 잠이 안 와요.
네.
그러니까 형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고 나면 이 아픔의 반은 잊혀질 거다.
음, 음. 어.
그리고 또 자고 나면 그 아픔에 또 반은 잊혀지고, 그 얘기가 좀 위안이 많이 됐어요.
네.
그래서 그 반의 반에 대해서 노래를 하면 좋겠다라고 싶어서 만들어봤어요.
어. 승환 씨가 어떤 사람이에요?
작업할 때와 보통 때랑 좀 다른 면이 있어요. 그 보통 때는 정말 집에 가도 아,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
정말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다 있고 <laughs> 운동하고 웹서핑 정도 하고 뭐 이런 정도. 작업을 할 때가 되면 굉장히 편집증이 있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몰입을 많이 해요.
음. 음.
굉장히 막 이 작은 디테일한 거에도 계속 신경 쓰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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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배워야 될 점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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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찬 씨는 좀 덜렁거리는 <laughs> 아닌가?
<laughs> 그보다 사람이 좋아서 이게 이렇게 할까 그러면 그럴까?
지찬 씨, 예. 예.
약간 이런 약간 우유부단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어. 이번에 참여한 사람이 도대체 누구누구예요? 뭐 워낙 많던데.
이번에
정지찬 있고 조규찬 씨도 있고 윤도현.
예, 윤도현 씨도 있고 피아, 노브레인의 이성욱 씨, 노리플라이라고 인디밴드 하는 친구도 참여했고.
음, 하는 친구도 있고.
예.
주위에 그렇게 이제 사람들한테 음덕을 베풀었으니까 지금 요번에 그런 앨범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제가 사회생활 해보니까 영혼과 넋을 어루만지는 그런 말로 천냥빚 갚는 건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언제나 물질로 보답을 해서. 예.
아, 라면을 산다든지 이렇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럴듯한 걸 삽니다.
예, 예. 아, 이 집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것들. 예, 예, 예.
어, 그래요?
그런 걸 많이 사서 주죠.
음. 아, 승환 씨는 그러면 어떤 음악인의 모습으로 남고 싶어요?
그 후배들에게는 뭐 이렇게 좀 외람되지만 정말 정말 귀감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음.
제 음반의 사운드나 어떤 그런 집중도 이런 것들을 후배들이 듣고 나중에 존경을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그냥 지지해주는 정도만 해도 큰 기쁨이 보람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김창완 선배님 같은 분이 앞에서 계속 무대에 서주시니까 저희가 거기를 보면서 쫓아갈 수 있는 것
예.
아, 정말 맞습니다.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불러주십시오.
<laughs> 예. 이 년밖에 안 되셨으면 아직은 좀 경력이 미비하신데.
<laughs> 아, 네, 선배님. <laughs>
<laughs>